안녕하십니까, 야생티비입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잘 계셨습니까? 자, 오늘은 여러분 지렁이가 만든 분변토, 그냥 쉽게 얘기해서 지렁이 흙이라고 하겠습니다. 제가 그거의 특징 간단히 말씀드리고요. 어, 섞어서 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우선 특징은 입자가 곱다는 거예요. 입자가. 입자가 이렇게 곱습니다. 상당히 곱습니다. 무슨 시멘트 같아요. 시멘트. 곱죠? 아주 곱습니다. 만지기도 편해요. 아주 부들부들한 먼지 같습니다. 지렁이가 유기물을 먹고 분해한 것이므로 다양한 미생물이 있고 가장 자연 친화적인 흙이죠. 일반 흙에 비해서 좀 검은색이 있는데 구별이 됩니다. 제가 보여. 요거는 일반 흙이에요. 요거 일반 흙. 요거 일반 흙. 자, 요거는 지렁이 분변토예요. 구분이 완전히 되죠. 자, 이건 일반 여러 화단에 있는 흙이에요. 지렁이 분변토 완전히 다릅니다. 입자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고 색깔도 차이가 나고요. 또 냄새 가스가 없어요. 맡아볼게요. 전혀 없습니다. 냄새 가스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뿌리가 상할 일이 없고 녹을 일이 없고 열 발생이 없습니다. 텃밭이나 화단 분갈이에 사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분변토의 효과는 통기성, 보수성, 보비력, 이제 비료죠. 그게 뛰어나서 식물의 뿌리가 튼튼하고 잘 자라게 합니다. 또 유익한 미생물을 함유하고 있어서 식물의 성장에 도움이, 도움을 아주 많이 주고요. 우리가 그래서 언제 많이 쓰는 분갈이 시에는 이제 식물이 성장하기 전에, 그러니까 어렸을 때 많이 쓰죠. 어렸을 때. 처음 시작할 때 많이 쓰고. 또 그렇다고 해서 뭐 우리가 제라늄이나 무슨 베고니아 기타 등등 카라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줘서 나쁜 건 없습니다. 또 영양분이 많이 필요한 각종 작물에 또 사용하면 좋고요. 예, 상당히 좋죠. 자, 웃거름으로 주실 때는 또 뿌리 주변에 뭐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뿌려서 주시면 됩니다. 웃거름으로 줄 때는 한 달에 한두 번, 보통 그냥 통상 그래요. 이건 여러분들이 쓰시면서 스스로 터득을 하시면 좋은데 그 정도 주시면 돼요. 우리가 보통 액비 같은 것도 한 달에 한 번, 두 번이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거기 보면 뭐 이, 삼 주라고 그랬는데 뭐 한 달에 한두 번이면 되겠고요. 또 이게 배합비는 뭐 칠 대 삼, 분변토하고 일반 상토, 분갈이 용토죠. 이런 분갈이 용토하고 칠 대 삼으로 이제 쓰는 경우가 많고 오 대 오도 쓰고 칠 대 삼도 씁니다. 근데 이제 보통 보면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분갈이 용토가 칠, 지렁이 분변토, 지렁이 흙이라고 합시다. 흙이 삼 정도, 칠 대 삼 정도 이렇게 써서 쓰면 참 좋습니다. 간단하게 좀 말씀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건 뭐 특정해서 선전은 아닌데 여기 보면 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화분 재배 뭐 이렇게 쭉 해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쓰라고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필요하면 쓰고 필요 없으면 안 쓰는 거예요. 가격도 이거 뭐 그런 대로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또 못 쓰실 만큼 비싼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한 이십, 삼, 이십, 삼십 퍼센트는 좀 많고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여기 보면 이렇게 오늘 표면 아래 뭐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섞어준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화분 같은 경우는 그냥 위에다 올려놔도 되고요. 그것도 다시 말, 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흙같이 이게 평평한 데는 이제 파고 주는 게 좋습니다. 제 경험상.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주관적인 얘기고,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저기 뭐 이게 좋다 저게 좋다 하지만 이거를 꼭 쓰시라는 건 아니지만 써서 나쁠 건 없다. 쓰면 좋다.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고, 한 번쯤 써도 괜찮지 않느냐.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